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의 박상돈이라고 합니다. 세미나 주제가 전환시대의 미술교육 사유와 확장을 마주하다인데, 저는 뭐 그렇게 미술교육을 위한 큰 사유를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 발표 내용을 생각을 해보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제가 예전에 가졌던 소소한 궁금증을 해결해 보는 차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 궁금증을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발표문을 준비하였습니다. 제가 발표하게 될 주제는 비동시성의 동시성 미술교육의 다중적 시간인데요. 원래 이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고 하는 말은 사회과학 분야에서 사용되는 용어였었습니다. 근데 제가 우연찮게 굉장히 두꺼운 책의 앞부분을 일부 읽고 제가 지금까지 가졌던 궁금증을 해소하는데 이 개념을 어느 정도 가져다 쓸 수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가졌던 궁금증이 무엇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교수님들이나 여기 참여하시고 계신 선생님들도 다 그러셨을 텐데 제가 성장하면서 다양한 미술 교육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는 제법 그림을 잘 그린다는 칭찬을 들었었고 그래서 미술대학을 진학해야겠다는 생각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에 가서는 전혀 다른 미술을 공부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약간의 혼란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학원에 입학을 했더니 제가 지금까지 대학 교육에서 받지 못했던 또 다른 미술교육 이론들이라든가 미술교육 접근들이 논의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직에 진출을 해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교직에 진출을 해서 보니 요즘 미디어 교육도 많이 이야기가 되고 또 스마트 스쿨 만든다라고 해서 그와 관련된 교육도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들도 있고 또 요즘은 또 코로나 시대에 맞는 새로운 교육 방안들을 구안해야 한다라는 의견들도 많이 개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보면 다양한 미술 교육 이론들을 선생님들도 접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창의성 중심 미술교육, 다문화 미술교육, 또 요즘에 삶을 위한 미술교육, 사회 정의를 위한 미술교육 이런 책들이 행간에 나와 있어서 저도 구해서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 정말 어설프게도 그럼 뭐가 중요한 것인가, 혹은 무엇을 가르쳐야 할 것인가 라는 개인적인 혼란스러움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선생님들께서는 혹은 뭐 교수님들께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어떤 의제들을 가지고 정립을 하고 계시겠지만 최소한 석사 과정을 다닐 때 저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궁금증이 해소가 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무엇이 더 중요하다, 어떠한 것을 가르쳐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모순적인 주장일 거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런 다양한 미술교육 이론들이 공존하는 혹은 다양한 미술교육의 관점이 공존하는 이 시대를 이해하기 위한 어떤 접근 방법 혹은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새로운 시도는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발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는 말은 그 에른스트 블로흐라는 독일의 철학자가 처음 사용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 그 이전에 핀더라고 하는 예술 철학자가 사용을 했는데, 본격적으로 이 비동시성의 동시성을 끌어와서 사회과학 분야에 접목을 시킨 사람은 에른스트 블로흐입니다. 이 에른스트 블로흐는 바이마르 공화국 시절에 짧았던 생성과 소멸의 과정에서 기존 구성원과 새로운 사회문화적 의식을 형성한 구성원 간의 괴리에서 발생하는 현상이나 혹은 모순을 설명하기 위해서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는 개념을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강원택이라고 하는 정치학자는 한 국가와 같은 동일한 한 국가와 혹은 같은 동일한 공간 내에서도 전근대와 근대와 같은 상이한 시간대에 살고 있는 이들이 존재하고, 이 또한 비동시성의 동시성의 한 장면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다중적 공간이나 시간 혹은 한 공간 혹은 한 시간 안에 존재하는 상이하고 이질적인 요소들이 공존하는 모순과 대립, 이 현상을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미술교육에서 비동시성의 동시성으로 한번 연결시켜서 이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처음에 가졌던 어설픈 고민이 어느 정도는 해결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식민지를 경험을 했습니다. 근대를 맞으면서 식민지를 경험을 했고 바로 해방이 되고 분단이 되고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군사정권이 수립이 되고 또 군사정권 시기가 지나서 세계화의 시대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은 뭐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굉장히 압축적인 성장을 이루어 온 것도 사실입니다. 전 세계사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짧은 기간 안에 엄청난 성장을 한 것이 사실이죠. 이 과정에서 우리가 근대화 혹은 전근대 혹은 탈근대를 어떻게 수용해 왔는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은 긴 근대를 시간을 공유해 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서구 같은 경우는 근대 시점을 어디에서부터 시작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소한 그들이 문화적인 충격, 새로 발생하는 문화적 충격을 흡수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문화들을 형성해 나갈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은 가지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임혁백 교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와 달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해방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서구의 근대에서 형성되었던 그런 문화적 혹은 정치적, 사회적인 변화를 짧은 시간 안에 수용을 하고 그것들을 이루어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 보니 비동시적인 특질들을 가진 문화적 현상들이 한 공간과 한 시간 안에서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근현대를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질이 다른 여러 개의 문화적 특성들이 계속 같이 공존을 하는 것이죠. 그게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고요. 그렇다면 우리 미술교육은 어땠을까? 그 비동시성의 동시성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 미술교육은 어떠한 특성을 보이고 있는지를 한번 연결시켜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제 미 군정에 의해서 우리 근대 미술교육이 수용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가 됩니다. 또 그 과정에서 서구 문화와 미술 그리고 교육 이론이 소개가 되고 우리에게서 본격적인 미술교육이 시작되었다라고 일반적으로는 이야기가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문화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느림을 통한 시간 범위와 과거에 의한 의존을 통해 지배적인 시간 범위를 완화하거나 균형을 잡는 경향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굉장히 압축적으로 산업화를 이뤘고 문화를 압축적으로 수용을 했기 때문에 이런 문화의 느린 시스템의, 문화 시스템의 느림을 통한 보완과 균형을 갖지 못했을 거라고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비동시적인 문화적 특질들이 우리나라 국가 안에서 그 시간 안에서 생겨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 미술교육은 순차적인 발전, 말에 무슨 모순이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순차적인 발전을 했다 보기보다는 비동시적인 미술교육 현상들이 동시성을 가지고 존재해 오게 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까 제가 미술교육을 받아오면서 새로운 것들을 접할 때마다 느꼈던 충돌 같은 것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동시성이 존재하는 미술교육을 받아왔는데 어느 날 또 다른 동시성을 가진 미술교육을 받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비동시성이 존재하는 그 세계 안으로 제가 뛰어들게 된 거라고 보고 그 포괄적인 세상을 비동시성의 동시성의 성격을 갖는 미술교육이다라고 이해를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해보았습니다. 특히 임혁백 교수 같은 경우는 이 비동시성의 동시성 그리고 그 특성이 우리의 근대에서 접목되면서 다양한 충돌들이 일어나고 그 과정에서 기존의 전 근대적인 그런 정치 사상이라든가 문화들이 유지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책에 기술을 하고 있는데, 미술교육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 미술교육은 좀 그러지 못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동시적인 서구 미술교육이 들어오면서 우리 미술문화는 그 안에 비동시적으로 존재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단절되는 현상을 겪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전통 미술교육을 당연한 것임에도 강조하고 있는 현상 자체가 이 일제강점기 이후에 서구 미술교육을 받아들이면서 발생한 그 비동시성 때문에 생겨난 현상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압축적 시간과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서구의 미술교육이 외삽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의 지금 이 미술교육 현장에는 모더니즘 시기의 미술교육, 좀 잘못 인용이 된 것 같은데요. 사실주의 미술교육, 뭐 디자인교육, 바우하우스 미술교육, 실용주의 미술교육, 표현주의 미술교육, 뭐 이해중심 미술교육 이런 다양한 미술교육 이론들이 공존하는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 중요한 미술교육 이론들인데요. 이런 미술교육 이론들이 이렇게 저희들에게 공존하게 된 이 현상 자체를 미술교육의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다라고 이해를 해보면 제가 어렸을 때 가졌던 그런 혼란들은 어느 정도 좀 상쇄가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저는 선생님들이나 여기 교수님들은 전혀 이런 생각들 안 하셨을 텐데 저는 어느 순간 그런 충격들을 좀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취지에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사람들도 상이한 시간 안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것 또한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한 공간 안에 살고 있지만 공간 안에 살고 있는 우리 모두는 다 상이한 시간에 살고 있는 것이죠. 저는 굉장히 농담을 하지 않겠습니다. X세대라고 불리는 시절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요즘 뭐 Z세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전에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또 다른 시간을 살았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가진 생각들은 뭐 많은 변화들을 하게 되었지만 어느 정도는 그들이 가진 생각들이 유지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생각들이 이제 고착화되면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뭐 꼰대라고 부르기는 하지만 여하튼 이렇게 상이한 시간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지금 이 시간에 살고 있는 것, 이것 또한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미술교육 또한 상이한 시간 안에 존재했던 미술교육 이론들이 현재 우리 시간 안에도 존재하기 때문에 비동시적인 것들이 존재하는 오늘날의 시대를 미술교육의 비동시성의 동시성의 시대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술교육에서 좀 더 생각을 확장해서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미술교육의 상이한 시간과 공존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러니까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하면 좀 편해질 수 있었던 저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제가 몰랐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대학 교육을 받을 때 저희 과의 교수님 한 분이 백남준을 굉장히 칭찬을 많이 하셨습니다. 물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그러한 칭찬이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분의 이 백남준 예찬론이 너무 경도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심했다, 이런 생각이 좀 그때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적으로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어야 하고 한다라는 좀 과장을 해보면 주지적인 생각을 좀 갖게 하지 않았나. 그리고 예술을 공부하는 미술학도들은 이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미술을 공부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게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대학원에 또 들어왔더니 저희 지도 교수님께서는 전통미술을 굉장히 강조하시면서 전통미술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셨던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백남준을 굉장히 칭찬하시면서 이러한 예술을 지향해야 한다라고 하셨던 교수님은 비동시성의 특징을 가진 교수님이시고, 우리 지도교수님, 저의 지도교수님들도 하나의 비동시성의 특성을 가진 교수님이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비동시성과 가진 두 교수님의 생각이 충돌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라고 해서 그 두 분의 생각이 틀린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조금 더 포괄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게 동시성, 그러니까 비동시성의 동시성이 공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가치 또한 중요하고 이 가치 또한 중요하다라고 하는 정반합의 그러한 생각들을 해볼 수 있도록 저희들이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보거나 혹은 그런 식으로 좀 가르쳐줬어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볼 때 이러한 그 시대 그 교수님이 아마 비동시성의 특성이 굉장히 강했던 교수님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예를 들어보았습니다. 미술교육에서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고 하는 그에 관한 기억이라고 해서 또 제가 그러한 특징들을 드러내는 경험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미술대학에 입학하고자 했을 때 뭐 여기 대부분 미술대학을 나오신 분들이고 미술학원을 다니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미술대학원에, 그러니까 미술대학을 가기 위해서 미술학원에서 공부를 할 때는 굉장히 정형화된 그림들을 많이 그립니다. 그런데 제가 입학시험을 보았던 대학은 뜬금없이 창의적인 표현이라고 하는 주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수채화를 그리는 방식으로 그리지 말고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표현을 해봐라 라고 입시 현장에서 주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때 굉장히 혼란스러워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동시성이라고 하는 것이 그 입시 미술이었다라고 하면 그때 그 대학의 입시 시스템은 비동시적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충돌을 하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고 기존의 방식대로 그리던 사람들이 상당수 떨어졌습니다.
제 옆에서 그림 엄청 잘 그리던 사람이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정물화 그리던 사람이 있었는데 엄청 잘 그렸는데도 떨어졌으니까 입시에 실패를 하는 걸 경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순간 자체도 우리나라 미술교육의 한 단면이고 비동시성의 동시성의 한 단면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해를 위해서 한번 제가 제 경험을 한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대학에 입학을 했더니 뭐 같은 이야기지만 저는 이런 그림을 그리는 줄 알고 대학을 입학했더니 뭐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게 하고 하는 것이 그때 갑자기 막 들어와서 이러한 예술을 지향해야 한다라고 얘기하면서 아까 그 이용우 저기 그 백남준을 굉장히 극찬했던 교수님처럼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스타일의 미술교육, 그림을 그리는 교육이 한동안 또 실시가 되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대학 교육에.
박사님, 내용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한 시간을 겪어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러한 모든 현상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 저희는 미술교육의 다중적 시간을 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미술교육이고 저것도 미술교육이고 혹은 더 확장되어서 오늘날 뭐 네일아트도 미술교육이고 사람들이 편하게 하는 공예 같은 것들도 미술교육이고 또 웹아트를 하는 사람들도 우리 미술교육 안으로 끌어들여야 되는 또 다른 비동시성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결국 우리 미술교육이 앞으로 지향해야 하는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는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조금 더 좁혀서 말하면 우리 미술교육, 학교의 미술교육은 비동시적인 동시성을 갖는 하나의 특성이라고 말을 하고 이걸 조금 더 확장을 해서 비동시성이, 그러니까 동시성을 확립할 수 있는 또 다른 특성들까지도 우리 미술교육이 좀 수용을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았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나와 있듯이 비동시성의 시간들이 이런 충돌이나 모순이 반드시 퇴행이나 발전의 장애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며 변증법적 종합의 과정을 거쳐서 역사 발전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미술교육이 이 다양한 미술교육 이론 사이에서 갈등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 우리 미술교육이 비동시성의 동시성의 시간 안에 있고 또 이것을 좀 확장을 하다 보면 미술교육에서의 변증법적 변화의 시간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안에서의 조금 더 종합적인 발전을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미술교육의 현상 자체를 비동시성의 동시성이라고 하는 순간이다 이렇게 보면서 변증법적 발전을 이뤄가야지 않나 이렇게 결론을 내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이 너무 오래되어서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언부언 하였는데 열심히 들어주신 교수님들과 선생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